사진은 9호선 언주역입니다. 2022년 6월 8일 20,052일, 일일만보 1142일, Flow Free 1731일, 언주역 서대문역 다녀왔습니다. 예, 언주역은 역삼역에서 언주역까지 갔고요. 언주역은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 이유래라고 합니다. 글쎄, 역삼역에서부터 사진을 찍었는데 밤에 찍은 사진들입니다. 특이한 건물이죠. 예, 사진이 많지 않아서 낮에 다녀온 데를 보겠습니다. 서대문역, 서대문 독립공원. 서대문 독립공원은 서대문역이 아니라 독립문역에 있습니다. 파란 하늘이 눈에 띕니다. 예, 하늘이 멋있습니다. 네, 오늘은 인터넷이 말을 안 듣네요. 예, 2022년 6월 8일은 간단히 마치겠습니다.